예수님 나의 죄 사하시려고 보혈 흘려 죽으셨네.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내게 능력 주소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그래.
앵콜, 앵콜. 찬송하지 않으면 아저씨 무슨 찬송 같이 하나만 달라.
여기는 없어요.
네, 여기 가야 되나요?
휴대, 휴대폰에 보면 찬송가 나오는데 휴대폰 없어요? 찬송가 지금 안 가져왔어요.
어디 가야 돼요?
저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저 자, 덮어받으면
다음에 오세요. 예, 다음에 오시면 내가 한번 갖다 드릴게요.
아, 언제 오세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예, 찬송가 하나 갖다 드릴게요. 두 시.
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좋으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성령께서 이곳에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이곳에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의 자녀들을 이곳에 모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저곳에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앞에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해주세요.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어둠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꺾어질지어다. 악하고 더러운 흑암의 세력은 물러갈지어다. 흑암의 세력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니 물러갈지어다. 오늘도 이곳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발라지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들 속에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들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주세요. 아, 예수가 믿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해주세요. 저들에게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께서 이곳에 역사하시고 모든 어둠들은 꺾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민족 사랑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이곳에 세워져서 오늘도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모아서 저들에게 생명 주며 먹고 마시는 모든 걸 채워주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사랑의 민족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이호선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시며 오늘도 함께 동역하는 동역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마음껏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하늘문을 열어주세요. 사랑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세요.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이곳에 일어나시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성령이여 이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축복해 주옵소서. 나라를 민족 아버지 붙들어 주옵소서. 이 나라를 바로잡아 주옵소서. 이 나라가 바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어지러운 이 나라를 붙들어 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아버지 모든 경제와 모든 것이 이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서.